전혀 불가능.
와, 존나 무서워요. 아까 금방에.
어.
그냥 이게 서 있었거든요?
어.
그분이 되게 조심하다 부딪혀서 넘어지시면 제가 하는 거예요.
아니야. 저 공격수가 공격수가
그렇죠.
아, 미친. 이게 왜 날라갔지?
아, 원래 그런 건가? 아니면 안 다치는 방식, 그 넘어질 건
원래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붙잖아. 원래 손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예.
이렇게 하고 있어. 돌면 돌잖아. 돌면 어떻게 하냐. 여기 보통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돼요. 옆으로 퉁이 이렇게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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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손 같이 간다.
미들에서 되니까 잘 되네.
오늘 수비도 편하고
안 될 때는 항상 미들에서 안 됐다니까.
잘 봐, 잘 봐.
근데 확실히 상철이나 이렇게 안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서.
상철 또 가까이 간다. 주고 어 그래 벌려줘야지. 너 따라가면 안 돼.
성혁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왜 날라갔지? 아, 미치겠네.
수비 잘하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공미 스타일. 공미. 그 중미하고 중미나 승미나 돼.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체력이 부족해.
아니 이제 운동한 지 얼마 이제
어 백이 안 돼. 백이 안 되기 때문에 공, 딱 공미 스타일이야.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공미. 그러니까 움직임이 딱 공미 스타일이라 보면.
지난번에 겁먹을 때 보니까 원래도 막 하, 거기 하시, 하다가 다쳤더라고.
형님 여기 화장실 어디야? 오른쪽. 화장실 있는지 모르죠.
여기 없어 없어. 그래서 어디 가야 돼?
저쪽 뒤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작은 거 하는데 큰 거는 내려가야 돼.
어디 가야 돼요?
그 제이디씨.
제이디씨가 뭐야?
그 근처 제이디씨 있어.
첨단과학기지 가는 그 거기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제이디씨 아니면 제대 가야 돼. 제대.
제이디씨 한번 가요.
가까워.
근데 제대가 제대가 더 안 멀 수도 있어요. 내리막 제대 그냥 내리막 쭉 가면은
어, 제, 어 맞아.
나이스!
제주학교 건물 아무 데나 열려 있으니까.
제대가 나 제대. 해결해야 돼 현진아 너가. 아 이거 아깝다.
형님 저 갔다 올게요.
형, 예.
어.
형, 형 제대 쳐서 들어가지고 주차권 아마 있어도 삼십 분인가 잠깐 들어간 거 안 먹을 것 같아요.
어.
예.
앉아봐 주말에.
주말에.
이 상태에서는 자 공이 이쪽에 있잖아. 약간 벌어져도 상관은 없어. 없는데 이 넘어오기 시작하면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완전 풀이라 이 사람.
어, 추워. 어,
아 잠깐만 가자.
추워도 안 먹어.
아, 잘 제껴놓고 마지막에 반타. 반대 벌어져야지. 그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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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봐라. 윙백 윙백 좋다. 윙백 좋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크로스 가야 돼 무조건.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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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다. 아, 킥한 좋네.
술 많이 먹으면 그냥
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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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줄 알았지.
자, 뛰잖아, 뛰잖아, 뛰잖아. 그치.
술 먹은 다음부터는 이
혼자 해결해야 돼, 혼자.
야, 너 이런 주말부야?
네.
제시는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그랬죠.
제시는 어디 있는데?
서울.
서울.
우.
아, 맛있다. 들어갈 뻔했네.
<laughs> 나 봤을 때 준우 형도 내가 봤을 때 술 많이 먹었어 지금.
어, 걔 저 새끼 맨날 먹어.
준우 술 많이 먹었어.
쟤 맨날 먹어.
저 알코올 중독자예요, 준우 형.
집에서도 막 혼자 막 먹는 것 같던데.
걔 집에서 지 혼자 소주, 소주 한 병
오, 도바, 도바다.
좋았어, 나, 어.
까잖아.
아헤.
지 혼자 소주 까.
죽어가, 죽어가. 에헤이.
아,
빠방.
아. 아. 응? 안 돼, 안 돼.
올라가야 돼. 우리 크로스 가야 돼.
아으, 야, 야.
크로스 가야 돼, 크로스 가야 돼. 없으면 가야 돼, 크로스. 그치?
아, 구패.
영주한테 바람말이 좀 해달라 그래야 되겠네.
아이고.
아유, 세다.
아이고.
오늘은 글른 것 같아. <laughs> 다들 몸이 찌뿌둥해.
또 줘라기.
막았어.
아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애들 왔어.
최선을 다했어. 영주가.
굿이 있었으면 이겼는데.
저희 좀 있으면 오가.
지금 나랑 게임할래? 왼발로 혼자 하면 방에서 왼발로 노래 고치나 준비 시작. 뭐 그런 거나 왼발이야.
우상아 씨
보고 있어요.
보고 있대, 보고 있대.
어렵지.
에헤이.
형 시상식 했어요?
아니야.
아니 아니. 끝나고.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 딱 다섯 명이죠.
어, 시간 언제 끝냐? 어? 시간 언제 끝냐?
다섯 개 사왔거든요. 선생님 뭐?
아, 그래 나 나, 나
선생님 뭐부터? 상인이 형.
어?
시간, 시간 말해줘라.
아, 아, 아홉 시 끝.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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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땡겨, 땡겨, 땡겨.
동훈이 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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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개요? 아, 나, 나, 잠깐.
아, 내기? 아, 그러면 그냥 여기다 나오고.
아이, 길어.
아하.
아, 잘 버텼어.
아, 머리 아프다.
방금 힘들어하지? 이거 뒤에서 힘 때마다 해. 일 분씩 하면 나중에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이거 오반데?
여기 발목 쪽에 하면 나중에 부상도 방지돼, 할 때. 미리 해야 돼.
너무 처져 있다 우리.
그걸 또 안 먹고 있네.
와, 좋았다.
오, good 패.
아, 그니까 딱.
아이, 짧았어.
아우, 진짜 좋은 패스였는데.
오, 오, 재웅이 형.
아, 재용이 좋아. 재용이 좋아. 아까 내 상철이가 말하는 공격대.
어, 그래요?
크로스 올려.
뒤에 줘 없으면, 그치?
어, 뛰어왔네? 아, 성익이랑 같이 왔구나.
아, 이럴 때 필요한 게 롱킥이니까, 그치?
아, 자.
아이, 그냥, 그냥 마무리해야 돼.
됐어.
주고 뛰어, 주고! 주고! 주고가 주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건 너 어떻게 됐다, 이거. 가운데! 가운데 다시. 그치! 좋다, 이거. 좋아, 좋아.
오른발 오른발 함부로 먹지 마.
좋다, 종현이 형. 와우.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종현이 진짜 부드럽다.
아, 나도 저러고 하고 싶다.
그니까. 아니, 근데 너는 또 특징이 저돌적인 게 있네.
아, 준우 형 술 많이 먹었다. 아, 진짜.
연습하면 돼, 강민아, 연습하면.
근데 저게, 아, 이게 침착한 게 안 돼요.
제주 씨도 그렇잖아.
막, 심장이 막 뛰기 시작하면서.
어, 하나 보이잖아요, 하나.
네.
아니, 저 이거 먹으면
연습하면 돼. 저도 훈련할 거야, 그거.
아, 그래요?
어.
나중에 한번 해줘요. 같이 연습할 때.
어떻게 하냐면, 땅에 서 있잖아. 존나 가쁘게 뛴 다음에, 그 다음 패스 연습해야 돼.
근데
음.
가쁘게 뛰고요.
가쁘게 뛰고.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전에 다 널널하게 한다고 하잖아. 이렇게 하면 청, 실장을 써먹을 일이 없더라고.
다시 그건 맞긴 맞아.
서, 솔직히 서, 서울 이런 데는
어.
그것도 좋긴 한데 실제에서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아, good.
잘 예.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연습이니까, 어, 좋아.
형이 잘하네.
저 누구냐?
찬, 찬이 형이. 종현이 형 하셨는데?
오른지가
어.
잘, 잘하더라고.
제주 보고 시는
형, 근데 우종이 형 자리 진짜 좋지 않아요?
우종이, 우종이.
시는 그렇게 뭐
지금 체리 안 가지. 옛날에 잘하긴 했어, 진짜.
우영도에 알아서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좋아!
나이스, 종현이 형!
아, 나이스!
좋다, 이건. 야.
늦었다.
또 막았다.
와우!
아,
야!
아, 나이스 상철!
야,
아,
종현이 나이스.
상철아!
나이스 패스 good!
상철 팔 패스 좋아.
야, 상철아!
어, 어. 야. 좋다.
딱 격수, 딱 격수의 미들이야.
맞춰야 돼.
<laughs>
내가 보기엔
몇 년 가야
상철이요?
공미, 수미, 공미, 수미, 센백.
어, 오늘 저 가게 저기 안 하시고.
그 다음에 동훈이 미들, 격수.
아.
비슷하게.
진현이는, 진현이는 애니, 애니바, 애니, 애니, 어,
다, 다, 예, 다, 다 돼요, 다 돼요.
종현이 형 원래 유니폼 있었나?
그 포지션.
나와 너.
어,
삼 년 돼. 나와.
아, 아 종현이 형이 있다고
지금 나와 빨리 앉았어.
아, 했었나? 근데 옛날에 했었는데 잘 안 입고 다녔어.
사람을 맡아야겠어.
한 검은색 옷 입고 다녀서 뭐.
자, 마, 만약에 지금,
조이씨는 언제?
예.
지금 공이 쪄 이제 지금 갈색 있잖아. 아까 지금 갈색 풀이, 풀이 완전 풀이라고 지금.
오 년 뒤?
음.
이제 봐봐, 지금 이게 윙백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
음, 재웅이가
뛰잖아. 누가 잡아야 돼?
그치.
아니, 오른, 어, 오른쪽 윙어가 잡아줘야 돼.
진현이가. 음.
집값 합금만 좀 되면은 이제
윙백이잖아. 오른쪽 윙어가 안 잡아주면 안 돼. 지금 봐봐. 진영이 계속 지금 공중에 봐, 이제, 이제, 이제 벌려줘. 우리 편한테.
완전 여기 사람 맞더라.
진영이 벌려주고, 벌려주고. 야, 진현이도.
아, 증권 회사에 있어 보니까.
자, 돌아.
그 더불어 있네.
응. 저 직원 티가 안 난대?
원래는 가운데서 안 되면 한 번 벌려줬다가 다시 가운데 가면 되는 거야.
티가 안 나, 안 나겠지.
나이스, 나이스.
자리가 많지 않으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운데가 없을 때는 우리 편 윙어가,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방하고 두세 발짝만 벌어줘도 줘야 돼. 주고, 그러면 상대방이 한 번 쏠렸다가 다시 가운데로 가야지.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우리가 막 급하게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어떻게 흔들어야 돼, 흔들어야 돼.
우리 와이프 그러더라.
왜냐면 아까
아씨, 고전사
들려서
치면은 저쪽 가운데, 가운데 사람
같은.
그
없잖아.
예.
그럼 아까 진현이는 진현이한테 줄 거야.
서울에 있을 때 이제 밤 열한 시에
진현이한테 주면 상대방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쏠리면
속초 간다고
다시 한번 가운데로 가는 거지.
저 춘천 쪽으로 해서 쫙 갔다가 회 먹고 밤에 딱 새벽에 올라오는 거야.
뭐 뺏겨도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시, 그 해야 돼. 때려! 때려! 아, 아깝다.
그런 재미가 없는 거지. 휴게소 들려가지고 호두 과자 먹고 우동 먹고 그런 재미가 없는 거야.
근데 우리 좀 잘 가네, 그게 진짜.
그러니까 가끔 그게
승우야, 커피 하나 더 먹어도 돼.
어, 하나, 하나.
두 개나 남아.
나와.
우리는 서울에 있을 때 그렇게 자주 다녔거든.
이거 형 하나
봐봐.
예전
드실 거 좀 드세요.
돌아오잖아. 진현이가 되잖아.
아, 예전 생각이 안
여기
추워서.
나.
따뜻한 거라, 예.
그치, 그게 다 따뜻한 거야.
어.
많으시니까.
뮤지컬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알아지면 봐. 두세 발 벌 돌아오잖아.
그런 것도 다 보고 이번에 아이유
저런 상황이 벌어지면 수비가 무조건 나와.
콘서트? 콘서트 없어요?
아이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거 이거 했는데
상대편 격수가 돌기 전에 잡아야 돼. 돌기 전에 항상.
아, 안 됐구나.
만약에 내가 늦었다.
안 돼, 안 돼.
늦었다 하면 그때는 그러니까 두세 발짝 한
존나 힘들대.
제주도 것도 그렇게 빡세요?
한 발짝 반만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한 발짝 반만.
편한 거.
전성 매진이래.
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뒤로 빠져.
야, 나훈아 있지?
근데 전 되게 생각을 하는데
아, 훈아 형님이야 어차피 원래 매진인 거니까.
어렵지.
체력이 안 따라줘. 일단 몸이
그러니까 체력이 있어야 돼. 첫 번째로.
우리 와이프 친한 언니가 나훈아 표 구하려고
체력이 있다. 몸이 안 떨어져. 공도 나와서 오면서 받으라고 하는데
앞에서, 앞에서,
안 펴졌대, 안 펴졌대.
어렵지. 계속 움직여.
아, 앞에서 빨라요.
그러니까 다 계속 움직여야 돼.
나 그래가지고 나훈아 표가 몇 저, 장난 아니래.
수비도 체력이 존나 똑같다. 계속 움직여야 돼.
아무나 존나 빡세요.
제가 막 공격수처럼 섬세한 그런 거 안 되고.
어, 진짜 장난 아니래.
어. 그 대신 이제 뭐냐면 수비는 순간 움직이는 애들 잡아야 되니까
육지에서도 그런 거 많죠. 나, 나훈아,
어, 어.
어,
남진,
윙보, 윙보, 그러니까 둥근, 둥근 선수.
나는 의외로 장난 아니더라고.
아, 디, 그, 그런 디너쇼 같은 거는.
그러니까 순간 움직이는 애들 잡아야 돼. 가만히 멍 때리면 다 놓쳐, 그 상황에서.
앞에 사람이 빨라.
그냥 계속.
야, 저걸 놓쳤어.
좋다 좋다.
좋다. 진현아 가운데로 뛰어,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뛰어.
아 좋다 완전 좋다 두견이. 아, 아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좋아. 아, 아깝다, 아깝다.
다른 거야. 잘 뛰는데 뭐 진짜.
자,
저희 나중에 진현이 형한테 사진 보냈어요.
네.
봐봐, 지금 격수 저기 완전 풀이 가지, 풀이지.
오, 씨. 술 깼는데.
없어.
완전 빨간색 좀 뚫리는 완전 풀로 가잖아.
술 깼으니까 저러지.
지금 미들에서 올라가서 미들에서 한 명 잡아줘야 돼.
오버하잖아 지금.
에,
우리 처음 집 볼 때 우리도 하기 막 보고 그랬는데.
음.
아, 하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기 보다가 우리 와이프는 지적하니까 좀 약간 엄마는
갑자기 우리 진현이가 키퍼야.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야, 한 명 가줘야지! 받으러, 공 받으러 가줘야 돼. 아, 혼자 고립되잖아, 이거 지금.
건축하시는 사장이 그랬대.
형, 저는 저기까지 가는데 저기서 안 이어져요.
절대 집을 살 거면 제주시 밖으로 사는
어?
저요, 안, 이게 안
건
그,
돼요.
아니야.
급해, 급해.
특히나 제주도 그래서 고려의 영탄지 영파 아크리움을 봤는데
난 잡고, 그러니까 왜냐면, 윙어는 공이 가잖아. 내가 잡기 전에 미리, 미리 한 번 봐야 돼.
아,
그래서 잡은 다음 결정하는 게 아니고, 잡기 전에 내가 사람이 없으면 드리블 쳐야, 그러니까 끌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드리블 쳐야지.
십 분만 차도 뻗어.
네.
미리 한 하나 갖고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우리 편 보이잖아.
음, 네.
그럼 내가 미리 생각해야 돼. 어떻게 접고 어떻게 줄지 아니면 바로 줄지.
아라동 아라동 사치.
그러니까 왜냐면 공 잡기 전에 미리 한 번 훑고 가야 돼. 훑고.
아, 이렇게요?
어, 한 번 훑고 가야 돼.
아, 진짜 공만 보고 뛰어서 그랬구나.
떨어져도 외곽 쪽이나 떨어지지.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미들도 마찬가지. 공 오기 전에 한 번 우리를 다 훑어야 돼.
떨어지잖아. 떨어져? 절대 안 떨어져.
그래야 빨라.
우종이, 우종이,
와, 우종이 형?
오, 나이스.
와, 우종이 형?
좋아, 좋아, 좋아.
우종이, 나이스!
좋아. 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서디,
내 동생이 독립문
좋아.
저에서 사람이.
있잖아.
서대문?
어, 어, 서대문 거기에
그러니까 미들도 마찬가지, 윙어도 마찬가지. 공격
갑자기 눈물 나겠네.
오래됐지. 십, 십몇 년, 십, 한 칠, 팔 년 된 아파트, 현대 아파트 대단지 있어.
지역에서는 내가 공이 오기 전에, 그러니까 오잖아. 오는 그 찰나에 미리 한 번 다 봐야 돼.
그거를 삼억 사천에 샀거든.
그래서 내가 줄지 아니면 드리블을 접을지 돌지를 미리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칠억 육천.
걔만하면 내가 잡고 생각하면 공이 와.
서대문, 서대문,
칠억 육천이래.
내가 잡는 순간 일 초
서대문 더 올랐어.
칠억 육천이고 그 앞쪽에 주상복합이 생겼어.
생각하면 상대방은 원시 가 있어. <laughs>
그게 십이억이란다.
아, 진짜 여유 있게.
미친 거지. 이게 우리 동생이 뭐라는지 알아? 자기는 오른 게 기쁜 게 아니라 겁난대.
봐봐, 아저씨 봐봐. 지금 봐봐. 얘 보이지, 이거
<laughs>
겁난대 진짜.
보이지? 잡을 때.
어, 나이스.
우와.
재웅이.
설계?
아,
설계, 저거 진짜 패스 설계인가?
얘는 못 따라.
노린 건가?
이게 우리 와이프랑 뭐라 하는지 알아?
나름, 나름 백패스야.
야, 서울 집 팔고 왔더니 <laughs> 이제 우리는 서울 못 들어가.
지금 이 아저씨 되게 운동이 좋아, 가운데. 아니, 머리
<laughs> 서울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제.
못 들어가.
어, 되게 선도, 선도 되게 선도 부드럽다 하고, 나에 비해 훨씬
아니 근데 못 들어가. 진짜.
와! 익성, 아, 익성이 형, 성이가.
때려야 돼! 아니면, 아깝다.
끝났냐, 시간?
어? 또 익성이 형은요?
시간 다 됐어?
이렇게 키퍼. 키퍼 할 수 없었구나. 지웅이 다치고 해서.
마지막 공격을 가야 했는데 마지막 공격이 안 가네.
아, 좋고, 봐봐, 지금도 봐봐.
이쪽 공격 중요한데?
미리 보고 들어가.
<laughs> 한 골 먹혔는데?
그러니까 잡고 생각하는 거야. 오기 전에 미리 봐야 돼.
<laughs>
그래야 동작, 동작이 부드러워져.
와!
이거 나가면 불안해.
개 좋았다.
패스가, 패스가 좋네, 다.
아니, 종면이 형 패스 진짜 좋아요.
나!
좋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저 어제 이태경 적었는데.
어, 어제 이겼어요? 우리나라 이겼어요?
어, 이게 일 대 영이에요.
누가 자다가 일 대 영이요?
나도 안, 나 안 봐요. 일 대 영, 일 대 영.
전반에 그건 끝이었어요?
그러면은
내가 전반 보고 저 화딱 전에 보기
아.
죽을 것 같아.
싫더라고.
답답하고.
저거 골키퍼 그 심한 라인 있잖아.
김포 와서 지하철 팔 때부터 봤어.
버스 그 안에서.
최용수 슛.
최영수.
연예인들이.